프랑스 파리를 여행하시다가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한적한 전원 풍경을 즐기고 싶다면 프랑스 일드 지역을 권합니다. 일드 프랑스는 파리 반경 100km 지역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곳에 베르사이유 궁전이 있습니다. 궁은 복잡한 도심과 떨어진 한적한 곳에 있어서 전원의 낭만도 즐길 수 있고 더불어 엄청나게 크고 화려했던 옛 왕국의 영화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파리 시내에서 23km의 거리에 있는데요. 파리 시내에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전철인 RER을 이용하여 종점인 베르사이유 고슈역에서 내리면 됩니다. 여기서 베르사이유 궁전 입구까지는 걸어서 5분 정도가 걸리죠. 베르사이유 궁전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입장료를 내야 하며 가방 검사를 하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궁전으로 들어갈까요? 맨 처음 만나게 되는 것은 정문의 쇠창살인데요. 황금빛으로 장식되어 있죠. 루이 14세가 자신의 상징으로 삼았던 아폴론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아폴론은 고대 로마의 태양신이고 루이 14세는 자신을 태양왕으로 지칭했었죠. 또한 루이 14세는 짐은 곧 국가다라고 말했던 왕입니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루이 14세부터 루이 16세, 프랑스 대혁명 당시까지 프랑스 절대왕권 시대의 극치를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이 문을 지나면 광장이 나옵니다. 광장 중앙에는 왕의 광장이 있는데 이곳은 왕족만이 다닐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광장의 한가운데는 프랑스 국기가 펄럭이는 가운데 태양왕 루이 14세의 기마상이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곳은 귀족들의 사냥터였다고 합니다. 루이 13세는 사냥 나왔을 때를 위해 조그마한 성을 지었는데 루이 14세가 즉위하면서 그 자리에 화려한 궁전을 짓게 되죠. 루이 14세는 일개 대신이 화려한 성을 지은 것에 분개하여 더 나은 성을 짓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하죠. 20년이란 긴 시간 동안 공사를 하고 1685년에 완공되었습니다. 이 궁전은 하루 인부 22,000명과 말 3,000마리가 동원되고 왕을 위해 3,000명의 신하들이 기거했다고 합니다. 그 규모가 가히 짐작이 되시죠? 원래는 늪지역이었던 이곳을 전국에서 가져온 흙으로 채워 기초를 다졌다고 합니다. 나무도 옮겨 심었으며 강의 흐름을 바꾸어 분수를 만들었고 거대한 펌프로 센 강물을 끌어올렸고 아무튼 할 수 있는 한 모든 치장을 다했습니다.
루이 14세는 공사가 완전히 끝나기도 전에 왕궁을 루브르에서 이곳 베르사이유로 옮겨왔는데요. 궁전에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백 명의 귀족들이 모여 매일 호사스러운 사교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언제 반기를 들지도 모르는 봉건 귀족들의 진을 빼놓으려는 루이 14세의 전략이었다고 하죠. 아울러 이러한 귀족들의 축제와 파티는 전 유럽의 궁전 문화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궁전입니다. 궁전 내부에는 루이 13세와 14세, 프랑스 혁명 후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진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묻힌 베르사유는 한때 사치와 함께 극에 달했던 권력의 무상함까지 느끼게 해주는 공간이죠. 또 한 가지 베르사이유 궁전하면 궁금한 것이 있는데요. 정말로 화장실이 없었을까요? 당시에는 지금의 화장실 같은 구조는 없었고 대신 이동식 화장실이 있었다고 합니다. 루이 14세는 무려 26개의 이동식 화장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듯 그것은 왕이나 귀족들만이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이었고 사정이 여의치 못한 귀족이나 몸종들은 궁전의 정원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죠. 이를 막기 위해 정원에 세운 출입금지 표지판이 에티켓이었다고 합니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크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2층으로 된 궁전과 그 밖에 대트리아농과 소트리아농으로 불리는 작은 궁 두 개가 더 있는데요. 대트리아농은 루이 14세가 은거용으로 지은 별장이며 현재는 영빈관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소트리아농은 루이 15세가 자신의 애인을 위해 지은 건물인데 후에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의 별궁이 되었죠. 궁전 1층은 제단 위의 조각과 천정화가 볼만한데요. 그 앞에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만든 오페라의 방 역시 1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것은 주로 2층에 위치하고 있죠. 2층은 루이 14세의 침실, 베르사이유 평화조약이 개최되었던 거울의 방 등 모두 15개의 크고 작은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궁전을 효율적으로 돌아보는 방법은 먼저 거울의 방을 보시고 그 좌우에 있는 전쟁의 방과 평화의 방 순서로 관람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북쪽 부속 건물 1층 입구에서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면 왕실 예배당을 볼 수 있습니다.
왕실 예배당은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의 결혼식이 거행된 곳으로도 유명하죠. 성서를 모티브로 한 아름다운 회화들이 눈앞에 펼쳐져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데요. 이곳 성 루이 성당에는 루이 15세, 루이 16세 등 여러 왕의 결혼식이 있었고 귀족의 자제들이 이곳에서 결혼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매일 오후 1시에 미사가 열립니다. 천정에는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을 알리는 벽화가 유명한 곳이죠. 이제 가장 호화로운 아폴론의 방으로 입장하십시오. 왕실 예배당 바로 옆에 헤라클레스의 방을 비롯하여 비너스, 마르스의 방이 있는데 각 방들은 모두 신을 테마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돋보이는 것은 단연 아폴론의 방이죠. 이는 태양왕 루이 14세의 왕권을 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폴론의 방은 베르사유에서도 가장 호화스러운 공간이죠. 루이 14세는 이곳을 공식 접견실로 사용했고 높이 260cm의 은으로 만든 왕좌에 앉아 업무를 보면서 왕의 위용을 과시했다고 합니다. 여름철에는 금과 은으로 자수를 놓은 비단을, 겨울에는 18개의 금과 은으로 장식된 천 조각으로 장식을 했고 루이 16세는 은 옥자 대신에 금박을 입힌 나무 왕좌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천장에는 작품 사계절 신과 네 마리의 말을 끌고 전차를 탄 아폴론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헤라클레스의 방입니다. 매주 월수금의 파티가 열렸던 장소인데요. 천정에는 헤라클레스가 그려진 커다란 벽화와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는 예수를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축제의 방들은 파티를 위해서 주로 쓰였으며 천정화에서 그 이름이 유래하고 있습니다. 풍요의 방은 주로 뷔페 파티를 위해 사용되어 오던 것이며 비너스의 방에는 로마식 복장을 한 루이 14세 조각이 있습니다. 다이애나 방은 당구장으로 사용되었던 곳, 마르스의 방은 저녁에 자주 음악회를 열었던 곳, 머큐리의 방은 왕실 가족의 놀이방이었습니다. 전쟁의 방의 벽에는 루이 14세 초상화가 그려진 방패를 중심으로 승리에 쌓인 프랑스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왕권의 합법성을 보이기 위해 496년 똘비악 전투부터 1810년 나폴레옹 승전까지 33점을 비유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르사이유 궁전은 건축사적인 의미에서 본다면 바로크 건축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당시의 바로크 건축은 쉽게 말해서 요즘의 포스트 모더니즘처럼 파격적인 양식이었죠.
대접견실은 한편으로 헤라클레스의 방, 그 이외 6개의 방과 그 유명한 거울의 방으로 구성된 리셉션 장소입니다. 다른 편으로는 왕과 왕비의 공적인 생활을 위한 주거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베르사이유 궁의 극에 달한 사치와 향락 생활은 주로 이곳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한편 거울의 방은 17개의 창문과 17개의 대형 거울로 장식된 방인데요. 천정에 걸려있는 샹들리에와 함께 빛의 아름다움을 만끽하게 해주죠. 길이 75m, 높이 12m의 넓은 방을 17개의 벽면으로 나누어 578개의 거울로 장식하고 있는데요. 당시는 유리 조각 하나도 비싸던 시기라는 걸 감안해보면 왕정의 사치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죠. 그저 눈이 휘둥그레질 뿐입니다. 이 거울의 방 하나를 완성하는 데에만 총 8년이 걸렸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주로 궁정축제와 중요한 행사들이 열리거나 주요 외국 사신들을 접대하던 곳입니다. 거울에서 반사되는 빛과 순은으로 치장된 실내 장식품의 조화는 관람객을 아련한 꿈속으로 안내하곤 합니다. 특히 1919년 1차 세계대전의 종전을 알리는 베르사이유 조약이 바로 이 방에서 체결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방은 세계사적으로도 매우 유서 깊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나폴레옹의 전쟁기념 기록화와 역대 왕과 왕비의 초상화가 전시되어 있고 전시된 그림들을 보시면 하나같이 엄청난 대작들입니다. 한편 2007년 총 공사비 1200만 유로, 우리 돈 약 150억 원을 투입하여 4년 동안의 복원 공사를 했는데요. 화려한 옛 모습을 되찾아 지금은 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거울의 방 양쪽에는 전쟁의 방과 평화의 방이 각각 붙어 있습니다. 전쟁의 방에는 색조 회반죽으로 된 타원 모양의 커다란 부조가 있고 말을 타고 적을 물리치는 루이 14세의 위엄 있는 모습이 새겨져 있죠. 남쪽에 있는 평화의 방 역시 루이 14세의 모습이 상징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다음 평화의 방에는 유럽의 평화를 되찾는 모습을 묘사한 천정화와 루이 15세가 유럽의 평화를 나누어주고 있는 모습의 그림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왕비의 방을 볼까요? 남쪽의 모퉁이에 역대 왕비들이 사용했던 공식적인 방들이 있습니다. 왕비의 방들은 총 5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마리 앙투아네트가 황태자를 출산했던 왕실의 침실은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고 섬세하게 수놓아진 자수로 화려함을 더해줍니다. 이곳 침실에서 왕족들이 모두 모여 보는 앞에서 왕비가 아기를 출산하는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총 19명의 황태자와 공주가 태어났죠. 왕비의 침실은 이 방을 마지막으로 사용했던 마리 앙투아네트의 방을 재현해 놓은 것으로 천장에는 왕비의 덕목을 상징하는 그림이 있으며 파리시가 왕비에게 선물한 보석 상자 등이 있습니다.
귀족의 방과 부속실을 지나 볼 수 있는 곳은 프랑스 전쟁사를 그림으로 보여주는 전쟁 갤러리입니다. 이곳은 나폴레옹과 잔다르크 그리고 백년 전쟁 등에 관련된 그림도 전시되어 있죠. 귀족의 방에는 왕비가 귀족 부인들과 모임을 갖던 방, 부속실인 식당방은 왕과 왕비가 가족과 함께 대중 앞에서 식사를 하던 곳, 경호원들의 방은 1979년 경호원들과 혁명군 사이에 격투가 벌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나폴레옹 기념관도 있습니다. 이것은 100헥타르, 즉 100만 제곱미터나 되는 대정원으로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탄성을 자아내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궁전의 정원이라기엔 엄청나게 넓은 곳이죠. 장대한 공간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대혁명 당시는 6,000헥타르에 달했다고 하니 당시의 규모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궁전 안의 뜰을 지나 궁전의 뒤편에 있는 정원을 보십시오. 궁전 내부에서 소장품의 규모와 화려함에 놀랐듯이 또다시 궁전 뒤로 펼쳐진 정원의 광대함과 정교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정원에서 가장 뛰어난 특징은 역시 분수와 폭포인데요. 이 장대한 정원에는 1000여 개의 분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매년 5월부터 9월까지는 위대한 음악이라고 불리는 분수쇼도 열리죠. 음악과 함께 매주 일요일 오후 5시에 펼쳐지며 한 달에 한 번씩 야간 분수쇼도 열리고 있습니다. 이 아름답고 화려한 정원에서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어울려 춤을 추는 수많은 분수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분수들 중에서도 가장 큰 넵튠의 샘, 테라스 앞에 라톤의 샘, 녹색 융단이라고 하는 잔디밭을 지나 있는 아폴론의 샘은 뛰어난 예술품이기도 하죠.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곳 베르사이유 궁전은 수많은 야화의 중심이 되었으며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최고 최대의 궁전으로 중세 유럽의 궁전 문화를 대표하는 곳입니다. 정원을 전부 구경하시기 위해서는 약 5시간이 소요되는데 전부를 걸어서 이동하시면 너무 지칠 것입니다. 정원을 관람하실 때는 자전거를 빌려 타거나 꼬마 기차나 마차를 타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원 건너 저 멀리에는 십자 모양의 대운하가 있죠. 그곳에서는 배를 빌려 탈 수도 있는데 예전에 왕들이 이곳에 베네치아 곤돌라를 띄워놓고 갖가지 유희를 즐겼던 곳이기도 합니다. 한편 베르사이유 정원은 프랑스 시민들을 위해 활짝 개방되어 있는데요. 프랑스인들은 가족끼리 또 친구끼리 이 정원으로 나들이를 와 대운하에서 뱃놀이를 하거나 잔디밭에 조용히 앉아 와인을 홀짝이며 책을 읽거나 자전거를 타고 숲길을 누비면서 한가로운 휴일을 보내죠.
그랑 트리아농은 넵튠의 샘에서 트리아농 거리를 걷다 보면 나타납니다. 그랑이라는 단어는 크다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대트리아농이 됩니다. 루이 14세가 권좌에 물러난 뒤 왕비와 함께 조용히 지내기 위해 지었다고 합니다. 원래 트리아농은 외관을 자기로 장식하고 루이 14세가 몽테스팡 부인과 함께 간식을 먹으러 잠시 들렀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견고하지 않은 자기는 파손되었고 그동안 루이 14세의 애첩이었던 몽테스팡 부인은 총애를 잃게 되죠. 그 후 망사르는 6개월 만에 대리석으로 된 견고한 트리아농을 새로 지었으며 지금까지 그 아름다운 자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밋빛 대리석으로 된 외관과 실내 장식은 눈이 부실 정도인데요. 핑크빛 대리석이 돋보이는 그랑 트리아농의 내부 역시 화려합니다. 이곳에도 거울의 방이 있지만 본궁의 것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대트리아농은 현재 프랑스를 방문하는 국빈을 위해 영빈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랑 트리아농이 있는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그랑 트리아농을 쏙 빼닮은 프티 트리아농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티라는 단어는 작다는 뜻입니다. 소 트리아농은 루이 15세가 몰래한 사랑인 자신의 애인을 위해 지은 건물인데요. 후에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의 별궁이 되었죠. 누구도 못 말릴 바람기를 지닌 루이 15세가 오랫동안 애정행각을 벌인 곳입니다. 아름답고 교양이 넘쳤던 이 여인은 퐁파도 후작의 부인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프랑스 왕 루이 15세의 정부로서 매우 아름다웠고 교양도 풍부했다고 합니다. 국정에도 큰 영향을 끼쳤다고 알려진 인물이죠. 그가 세상을 떠나자 이를 상속받은 루이 16세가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에게 선사했습니다. 프티 트리아농은 가축 사육장을 거느리고 있는데 마리 앙투아네트는 평범한 시골집인 이곳 우사에서 손수 소젖을 짜기도 했다고 합니다. 규모가 작고 그리 호화스럽지는 않지만 왕비는 이곳을 아주 좋아했다고 합니다. 온통 금박으로 장식된 내부에는 마리 앙투아네트와 장미란 이름의 그림을 걸고 천장에는 구름 사이로 날아다니는 아기 천사를 그려넣었습니다. 이렇게 마리 앙투아네트는 자기 취향대로 손질해 별장 겸 사교장으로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빌미가 되어 그녀에게 적자 부인이란 꼬리표가 붙어 다니기도 했죠. 또한 여기는 영국 정원이 있어 신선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비운의 여인 마리 앙투아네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가의 상속녀였는데요. 그녀는 막강한 힘을 가진 여왕의 수많은 자녀 중 딸로 태어났기에 철저한 왕실의 교육보다는 어린 시절을 자유분방하게 보냈습니다. 당시 음악 신동 모차르트가 6살이었을 때 모차르트는 오스트리아 쉔브룬 궁전의 연주회의 연주자로 초대됩니다. 그가 내빈들을 위해 연주를 한 후 한 가지 소원을 이야기해보라고 하자 모차르트는 한 살 많은 앙투아네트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마리 앙투아네트는 모차르트의 청혼을 받은 여인이라는 에피소드가 전해지죠. 그녀는 오스트리아의 정치적 선택에 따라 루이 16세와 정략적 결혼을 하게 되죠. 결혼 후 그녀는 소녀 시절의 자유분방함은 사라져버렸습니다. 또한 심성은 온순하고 착하지만 매사가 우유부단했던 루이 황태자는 성격과 성적 결함이 있었습니다. 7년간이나 성생활에 문제가 있어 아이를 못 갖는 등 그녀는 왕실에서의 생활에 지루함을 갖게 되죠. 그녀는 시집온 후 시할아버지인 루이 15세의 애첩인 퐁파도 후작과 뒤바리 부인의 사치와 방탕한 생활을 보고 시기하며 지냈습니다. 루이 15세가 1774년 사망하자 왕위에 오른 루이 16세를 따라 왕비가 됩니다. 왕비가 된 후 루이 16세로부터 퐁파도와 뒤바리가 살았던 베르사유 궁을 선물로 받는데요. 정원을 따라 약 3km 떨어진 곳에 있는 프티 트리아농을 자신의 취향에 따라 막대한 돈을 들여 개조하여 그녀만의 시골 마을을 조성합니다. 그녀는 왕실에서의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루이 15세의 애첩들이 했던 방탕한 생활보다 더 화려한 생활을 합니다. 흉년과 가뭄 등으로 식량이 부족하여 백성들이 굶주리는데도 격리된 궁궐의 생활에 갇혀 나라 사정을 외면한 채 가면 무도회와 호화 파티를 그곳에서 자주 엽니다. 당시 루이 16세는 자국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독립전쟁을 돕기 위해 돈을 지원하여 나라의 재정은 바닥나 있던 상태였습니다. 더욱이 독일 작가 슈테판 츠바이크의 소설 베르사유의 장미로 그 내용이 잘 알려진 다이아몬드 사건이 터져 앙투아네트의 위신은 점점 하락하게 되죠. 다이아몬드 사건은 결국 앙투아네트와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결론 지어졌지만 흉흉한 민심은 앙투아네트의 사치에서 비롯된 결과라며 오히려 모든 책임이 그녀에게 집약되었습니다. 이러한 민심을 이용해 정치가들이 많은 루머를 만들어내고 주교와 앙투아네트의 불륜관계에 대한 소문도 꼬리를 물고 나타납니다. 또한 파티에 자주 초대를 받았던 스웨덴 귀족 출신 백작과의 염문설을 확대 포장하여 민심을 더욱더 자극시키기도 했죠.
이때 루이 16세는 성직자와 귀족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부과시켜 재정 적자를 메우려 하지만 귀족 계급들의 반발에 직면합니다. 한편 이를 지켜보던 노동자, 농민 등 하층 계급의 분노가 폭발하여 바스티유 감옥을 공격하는 역사적 대사건인 1789년 7월 14일 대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앙투아네트는 자신이 지배하고 있는 한 나라의 역사의 소용돌이를 예상치 못한 철부지 소녀와 같은 여인이었습니다. 또한 루이 16세는 한 인간으로서는 선량하고 성실했으나 당시의 난국을 타개할 결단력과 능력이 부족한 무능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의 이러한 상황이 역사의 질곡 속으로 그들을 밀어넣어 역사의 희생물이 되고 만 것입니다.